네, 다음 문제 살펴보겠습니다. 가나 제도에 대한 옳은 설명 이렇게 나와 있는데, 자, 가 같은 경우는 도시개발 사업이나 산업단지 조성, 에너지개발 산업 등을 시행할 때 환경에 미치는 영향을 예측해서 평가하는 제도. 이걸 뭐라고 하냐? 환경영향평가 제도라고 해요. 환경영향평가 제도. 그래서 되게 중요하죠. 어떤 환경에 미치는 영향들을 미리 평가해보고 그 사업을 뭐 이제 계속 추진할지 말지 이런 걸 판단하는 제도입니다. 그럼 나는 정부는 기업의 온실가스 배출 허용량을 정해주고 기업에서는 그 범위 내에서 온실가스를 감축하되 남거나 부족한 배출권은 다른 기업과 거래할 수 있는 제도이다. 요거는 탄소 배출권 거래제죠. 탄소 배출권 거래제. 그래서 이산화탄소를 별로 배출하지 않는 기업은 이제 자기에게 이제 배당된 그 배출권을 다른 기업에 팔 수도 있다. 뭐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환경과 관련된 두 가지 제도인데, 자, 기억. 가는 일반적으로 환경단체가 평가 주체가 된다고 하는데 환경영향평가 당연히 어디서 하겠어요? 정부에서 하겠지. 환경단체가 아니라 정부가 이제 평가 주체가 되는 것이고. 니은. 나는 탄소 배출권 매매를 활성화시킨다. 그렇죠? 탄소 배출권 거래제, 탄소 배출권, 이산화탄소를 얼마나 배출할지 그 권리를 이제 서로 거래할 수 있게 해준다. 그래서 니은은 맞다. 디귿. 나해로 경유를 연료라는 차량의 환경 개선 부담금 부과를 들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경유를 연료로 하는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이 차량 같은 경우는 그래서 저기 이산화탄소를 많이 배출하겠죠. 근데 환경 개선 부담금 부과하는 것은 근데 탄소 배출권 거래제하고는 <laughs> 아무 관련이 없죠. 이거는 이제 그 자동차의 그런 활동들을 좀 줄이려고 하는 것이지 탄소 배출권 거래제와는 별 관련이 없습니다. 리을. 가나 모두 쾌적한 환경 보존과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한 제도이다. 그렇죠? 환경영향평가제도 그렇고 탄소 배출권 거래제도 그렇고 이산화탄소 배출량을 줄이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둘 다 맞는 얘기가 되겠네요. 그래서 정답은 니은과 리을 4번이 되겠습니다.